안녕하세요, 우주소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십이월 패션하울 영상을 들고 왔는데요. 오늘 정말 정말 예쁜 거 천지거든요. 오늘도 끝까지 재미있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 블랙 가디건인데요. 이 가디건은 엔비룩이라는 쇼핑몰에서 주문을 했는데 그 엔비룩이라는 쇼핑몰이 가격대가 진짜 저렴한데 퀄리티가 좋은 제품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옷들도 다 진짜 굉장히 저렴해서 십 대 학생분들도 충분히 구매 가능한 가격이고, 제가 이거 입고 남자친구한테 이 옷 얼마 같아? 라고 물어봤을 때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. 그랬더니 아, 이십만 원대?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리고 보면 포인트로 다섯 가지의 요 단추가 이렇게 달려있어요. 근데 단추들이 하나같이 다 디테일이 이쁘고 되게 고급스러운 단추여서 뭔가 우아해 보이고 이뻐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소재도 너무 얇지 않고 좀 두툼해서 겨울에도 입을 수가 있고, 그냥 이렇게 가디건 단독으로만 입어도 너무너무 예쁘고, 하얀색 블라우스나 아니면 살짝 올라오는 요런 뭐 프릴이나 폴라 같은 거랑 같이 입어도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고급지고 해서 완전 강추드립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할 아이템은, 여러분 이제 요새 너무너무 추워졌잖아요. 그래서 저도 롱패딩이 집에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번에 롱패딩을 하나 장만해야겠다고 생각해서 엔비룩에서 되게 신기한 제품을 발견했어요. 바로 이 검은 색깔 롱패딩인데 여기 보시면 지퍼로 이렇게 절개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지퍼를 쭉 열어주시면 이 롱패딩이 좀 더 짧은 패딩으로 변하거든요. 날씨가 만약에 너무 춥지 않다 싶으면은 요 밑에 지퍼를 열어서 좀 더 짧은 패딩을 입고 다닐 수도 있고, 그래서 이거 하나 가지고 패딩 거의 두 개 느낌을 낼 수 있어서 이거를 선택했고, 화이트가 있고 블랙이 있었는데 화이트도 진짜 너무너무 예뻤는데 블랙이 정말 아무 옷이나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은 그냥 기본으로 블랙으로 구매를 했거든요. 그리고 여기 보면 소매 부분에 깨알같이 이제 손을 껴 넣을 수 있는 그런 디테일까지 있어서 손까지 따뜻하게 잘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, 이번에는 바로 제가 이제 올해 계속 일을 해왔는데 뭔가 제가 생일 때도 그냥 넘어가고 저한테 제가 주는 선물이 한 번도 없어서 이번에 구찌 매장에 가서 이 구찌백을 구매를 했습니다. 보시면은 홀리데이 버전으로 나온 거라 핑크색이에요. 하필 제가 핑크색 진짜 좋아하는데 너무너무 예쁘고, 이렇게나 예쁜 박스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이거 진짜? 이렇게 안에 또 담아있고 이거 열어볼게요. 약간 어떻게 여러분들 보시면 과대포장 아니야? 이럴 수 있는데 원래는 이 미니백을 사면은 좀 더 조그만한 백에 주시는데 작은 백이 이제 떨어졌다고 하셔서 큰 백에다가 담아서 주셨어요. 근데 뭐 저야 뭐 큰 쇼핑백 받으면 더 좋으니까 감사하다 그랬거든요. 제가 원래는 이제 슈퍼미니백을 알아봤거든요. 생각보다 슈퍼미니백이 너무 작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평소에 딱 요 사이즈의 그 랩 제품 미니백을 정말 많이 들고 다녔는데 요 사이즈를 해야지 이제 카메라도 넣고 핸드폰도 들고 가볍게 많이 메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더 실용성이 있는 요 백을 구매를 했습니다. 오히려 저는 가방이 크면 자꾸 손이 안 가더라고요. 어깨 무거운 게 싫어서 저는 요 정도의 미니백이 너무너무 예쁜 것 같고 길이는 딱 여기 골반 정도에 오는 그런 아이입니다. 아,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인스타에서 질문을 받았었는데 언니 요새 무슨 립 바르세요? 라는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. 근데 저 요새 요거 되게 자주 바르고 다니거든요. 십 번 앵두와 시나몬 조려또. <laughs> 아, 페리페라 작명 센스 정말. 잉크더 젤라또 요 라인이 모든 색상들이 다 너무 예쁘고 페리페라 립들 좋아하긴 하는데 그 입술에 요플레 현상이 너무 많이 생겨서 바를 때 너무 부담스러워서 휴지로 매번 좀 닦아냈거든요. 근데 이게 딱 요 젤라또 라인들이 그 요플레 현상이 전혀 없고 입술 위에 진짜 부드럽게 이렇게 쓱쓱 발려요. 이렇게 스며들듯이 진짜 내 입술 같은 그런 편안한 립이더라고요. 남자친구 있으시면은 이제 남자친구분 입술에 발라줘도 진짜 자연스럽고 혈기가 도는 그런 얼굴로 만들어주더라고요. 그래서 추천합니다. 오늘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는 더 알찬 영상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